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임천재현진입니다. 오늘 엄청나게 와보고 싶은 집에 찾아왔습니다. 원래는 제가 촬영 허가 협조도 못 받을 정도의 집이에요. 왜냐면 줄이 쫙 서 있거든요. 그래서 햇빛이 짱짱할 때 줄이 쫙 서 있어서 절대 못 가는 집, 바로 일미밀면집입니다. 오늘 비가 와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촬영 허가 협조를 받았는데 마침 사장님께서 비가 와서 마침 손님들이 없어서 촬영 허가 협조를 내주셨습니다. <laughs> 이게 바로 내 능력이죠.
뭐야 이건?
일미밀면집 굉장히 맛있다고 주변에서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부산에서 서울에서 내려오는 사람도 다 이재모 피자, 이게 일미밀면 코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오늘 먹어보고 진짜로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laughs> 네. 저희 그 밀면하고 비빔면하고 그 다음에 수육, 맛보기 수육 하나 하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보통으로 드리면 되나요?
많이 차이가 나나요? 그럼 비빔면 보통, 밀면은 대짜리 하나만.
많이 차이 나봐요.
맛집은 단순해요, 메뉴가. 밀면, 비빔면 끝. 맛보기 수육 5,000원. 되게 저렴하죠. 밀면 맛있게 먹는 방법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겨자와 식초가 들어있는데 먹어보시고 기호에 따라 추가로 드시면 된답니다. 당연하죠? 근데 당연한 게 제일 맛있는 거야. 부산에 밀면 맛집이 굉장히 많다고 하잖아요. 그 중에 거의 top 3 안에 들어가는 집이 여기 일미 밀면집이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밀면 대짜리고요. 헉, 생각보다 양이 엄청 많아가지고. 근데 이게 <clears throat> 따뜻한 육수부터 먹어볼게요. 와, 육수 찐이다. 와, 굉장히 그 한약재 맛 나면서 고기 육수도 많이 나면서, 와, 진짜 밀면집 육수 중에 지금까지 먹어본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와, 이것만 먹어도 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살얼음 동동 띄운 밀면인데 양이 굉장히 많아요. 1,000원만 더 내고 난 전 대짜리 먹고 싶습니다. 육수가 얼마나 진한지, 밀냉면집 가면은 이런 갈색 어두운 빛 안 돌잖아요? 근데 엄청 진한지 갈색 어두운 빛이 돌거든요. 먹어볼게요. 차가운 육수는 어떤지. 와, 근데 식초랑 겨자랑 넣고 싶어도 그냥 간이 딱 돼 있는 느낌인데 한번 먹어보고 또 별미를 한번 넣어볼게요. 식초, 겨자 안 넣어도 완벽한 맛입니다. 이게 너무 맛있어 버리니까 지난번에 갔던 밀면집도 맛있었는데 와, 고급스러운 밀면을 먹어보니까 장난 아니다. 와, 양념나도 좋다. 이거 수육 여기 안에 또 고기도 두 개가 들어있어요.
두 개지요.
맛보기 수육 같은 건데 먹어볼게요.
수육이 원래 마지막에 고명 이렇게 얹어주면서 수육이 맛을 감칠맛을 더하잖아요. 근데 여기 밀면은 밀면이 더 맛있어가지고 수육이 묻혀요. 진짜로. 이 팩트. 그리고 밀면 식감이 고기보다 더 쫄깃쫄깃합니다. 그냥 먹어도 담백하고 맛있는데 식초랑 겨자 한번 넣고 먹어볼게요. One, two, 착착 착착. 이거 알죠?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제발 실패하지 말자. 다행히도 많이 넣었다고 생각했는데 괜찮아요. 이 정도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식초 겨자 안 넣고 먹는 걸 추천합니다.
One, two, 착착, 착착.
이 자체로도 엄청 맛있어요. 지난번에도 그 돼지국밥집 갔을 때 새우젓갈 안 넣은 거 처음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도 식초 겨자 필요 없어요. 그냥 밀면 자체가 완성품. 싸 먹어도 된다 했잖아요. 그냥 따로 먹어볼게요. 진짜 맛보기 수육 5,000원입니다. 되게 저렴해요. 밀면과 비빔면 딱 두 가지 메뉴에 맛보기 수육 딱 하나 있잖아요. 근데 소주도 팔아요. 소주 4,000원입니다. 근데 진짜 술 먹고 싶으면 이 수육이랑 같이 먹고 한 잔 먹으면서 바로 해장하고, 그리고 또 먹고 해장하고 하면 딱일 것 같아요. 깔끔합니다. 솔직히 밀면 맛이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저는 이 집은 진짜 특별히 더 고소하고 달달하면서 베이스가 딱 맞는 것 같아요. 한약재 맛도 나면서. 맞아요. 뜨겁게 먹는 육수랑 차갑게 먹는 육수랑 너무 많이 차이가 나서 별미입니다. 육수만 따로 싸가고 싶을 정도. 와, 이거 진짜 비 오는 날 말고 햇빛 쨍쨍했을 때 먹었을 때 먹으면 진짜 미치는 맛이다. 그리고 비빔면이고요. 또 마찬가지로 약간 퍼졌지만 촬영한다고 그래도 좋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여기 딱 많이들 그러신데요. 비빔밀면에 절대 이 육수를 붓지 마세요. 네, 여기 적혀 있습니다. 많이 그런데요. 이게 맛있어 버리니까 싹 붙나 봐. <laughs> 많이들. 양념만 따라 한번 먹어볼게요. 와, 양념장에 과일을 간 것 같은 느낌의 과일 맛이, 단맛이 강하고요. 설탕 맛은 전혀 안 느껴지고 자연적인 재료를 다 섞어서 쓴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달고 고소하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약간 매콤한 향이 좀 약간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 비빔은 약간 매콤하다?
딱 먹었을 때 엄청 달콤하거든요. 근데 끝맛이 매콤합니다. 여기에는 딱 맛보기 수육 얹어 먹으면 딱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맛있어요, 비빔면. 근데 어디서 되게 맛있게 하는 집에서 먹어봤던 맛이에요. 이 집만의 특별한 맛은 무조건 물 밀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집만의 특별한 맛을 느끼고 싶다 하면은 물 민냉면 드시면 되고, 그리고 그냥 어디서 되게 맛있게 먹었던 그 비빔면 먹고 싶다 그러면 이거 시키시면 됩니다. 진짜 처음 먹었을 때 달아요. 근데 마지막에 매콤함이 싹 올라옵니다. 근데 양념장이 진짜 과일 향이 되게 많이 나. 씹혀. 그냥 딱 먹었을 때 인위적으로 설탕으로 낸 맛이 아니라 그 단맛이 과일 향으로 풍부하게 채워졌다는 맛이 납니다. 정말 맛있는 맛이거든요. 그래서 건강한 맛, 건강하면서 매콤하고 달달한 맛입니다. 저는 이것도 맛있지만 저는 물냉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저희가 이렇게 막 먹고서 그 편집자님한테 서로 바꿔서 먹는다라고 불편하게 생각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편집자님은 항상 밥을 드시고 오세요. 그리고 저는 항상 굶고 왔는데도 <laughs> 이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얘기해서 저희는 막 많이 먹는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맛을 전달해주기 위해서 두 가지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맛이 어떤지 확인 이렇게 하는 거니까 어차피 공용으로 쓰는 게 아니라 우리 둘이 식구입니다. 같이 먹는 식구. 근데 혹시 불편하신 분이 계시다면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고 나중에 그 구독, 좋아요, 슈퍼챗 쏴주시면은 저희가 그냥 팍 해가지고 여러 가지 시켜서 음식물 안 남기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육이 되게 말라 보이는데 이게 왜 싸먹으라는지 알겠어요.
네.
네, 되게 이 양념에 약 찍어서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은 엄청 촉촉해요.
왜요? 그렇지. 진짜 이 둘 중에 고르라면 어때요? 어떤가 윈? 저도 무조건 픽 이거. 이 집만의 특별한 맛이고 되게 맛있습니다. 이것도 맛있습니다. 이 국물 한번 먹어봤어?
네.
장난 아니지.
아, 진짜 진해요. 내가 먹었던 육수 중에 제일 진한 것 같아요.
진짜 제일 진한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이게 겉으로 달인 육수가 아니라 진짜 푹 구운 육수. 오랜만에 이 찐 육수. 오랜만이 아니라 처음 먹어봐.
음.
왜 여기가 맛집인지 알겠어.
이 육수에 파 썰어 먹고 그냥 밥 말아 먹고 싶어요.
맞아. 그냥 국수 넣고 먹어도 확 하고 모밀 넣고 먹어도 딱 맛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여기는 무슨 말을 할 수가 없어. 드셔보세요. 꼭 와서 부산 오면은 꼭 드셔보시면 여기부터 난 추천 안 할 거야. 점점 다른 곳 들렸다가 최종점으로 여기를 왔으면 좋겠어.
음, 음.
아, 임마 이게 밀면이구나 이렇게.
근데 여기부터 막 먹잖아요? 근데 여기 줄 서서 못 먹잖아요? 그럼 다른 밀면집 가서 실망할 것 같은 느낌?
맞아, 맞아.
뭐해? 나가자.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몇 년 동안 장사하신 거예요? 30년 이 자리에서요? 체인점 같은 건 없죠? 전혀 없어요. 근데 이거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피부가 고우신 이유가 그 밀면 덕분인가요? 아, <laughs> 사장님 되게 고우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솔직히 밀면 먹고 배부르는 건 처음이었는데요. 이게 밀면 먹었을 때 딱 배부르면 또 헛배부름이잖아요. 지금 안이 꽉 차서 되게 밥 한 끼, 밥 한 상 엄청나게 크게 먹은 듯한 포만감입니다. 그리고 사장님도 되게 착하시고 꼭 한번 찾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일미밀면 말 그대로 다 그냥 필요 없습니다. 일미입니다. 라임천재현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네.